에이아이가 뽑은 이성에게 고백하는 방법 대사 예시편 TOP 오. 일. 내가 왜 이러는지 알아? 장소 카페 앞, 데이트 끝나는 길. 너가 웃으면 나도 웃게 되거든. 이젠 그냥 웃는 얼굴 말고 내 여자친구 얼굴 보고 싶어서 그래. 이. 그럼에도 너야. 장소 비 오는 날 우산같이 쓰고 걷는 중. 성격 다르고 취향 안 맞고 가끔 답답한데 이상하게 계속 너 생각나. 그럼에도 너야. 삼. 너도 눈치챘으면 좋겠다. 장소 친구처럼 영화 보고 나오는 길. 너 영화에 집중할 땐 더 예뻐. 너 웃을 때 나도 따라 웃게 돼. 사실 너도 눈치챘으면 좋겠어. 내가 너 좋아하는 거. 사. 오늘 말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서. 장소 버스 정류장, 헤어지기 직전. 사실 말 안 하려 했는데 오늘 안 하면 진짜 후회할 것 같았어. 너 좋아해. 그냥 친구 말고 너한테는 내 사람이고 싶어. 오. 지금 고백 안 하면 바보 같아서. 장소 노을 지는 공원 벤치. 너랑 있을 때 그냥 좋아. 근데 나 지금 고백 안 하면 진짜 바보 될 것 같아. 나랑 사귀자.